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을 가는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예배를 위해 박인순 선생님 기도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의 자리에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찬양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살면서 잘못된 행동과 생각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성령께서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한 주도 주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중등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한 선생님과 학생들 하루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그들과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입니다. 한 절 말씀입니다. 이십 장 이십팔 절까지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합니다. 자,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샬롬. 네, 확진자가 좀 요즘 많이 나오는 관계 오늘 또 못 온 친구들 꽤 있죠. 선생님과 비롯해서. 그래서 목사님 마스크 끼고 오늘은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뭔가요? 섬기는 삶을 살아요입니다. 우리 주제 한번 외치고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그죠? 주제 한번 크게 외칩니다. 시작.
날마다 예수님만 바라보는 중등부.
그런 중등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요, 제가 섬기는 삶을 살아요 라고 정했는데 어, 친구들 좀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한 오 분 설교입니다. 오늘은 뒤에 시간이 또 우리가 많이 필요해서 그러니까 집중해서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남자들 고개 다 들고 어깨 다 펴고. 어. 나 기분 좀 그러면 한 이십 분 설교할 수도 있다. 어, 고개 다 들고.
어, 두 친구에게 질문을 합니다. 음, 어떤 질문을 하느냐면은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봤을 만한 질문이에요. 너는 커서 무엇이 되고 싶니? 이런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친구가 똑같이 동일하게 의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유를 물었죠. 왜 의사가 되고 싶니? 라고 각각 물었더니 한 친구는 이렇게 얘기해요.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예. 물질관이 확실한 친구인 것 같아요. 예. 근데 또 한 친구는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아파서 괴로워하는 사람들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 사람들을 치료해서 낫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의사가 되고 싶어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꿈은 같지만 똑같은 의사가 꿈이었지만 왜 되어야 하는지 이유는 분명히 달랐어요. 그죠? 다릅니다. 누구나 그렇겠죠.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떤 사람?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목사님이 기대합니다. 아멘. 네. 어, 어느 날 여러분 잘 아는 유명한 분인데 어, 슈바이처 박사님 아시죠? 그죠? 예. 이 슈바이처 박사님이 어, 살아생전에 미국 시카고시를 방문하게 되었어요. 시카고라는 도시에 가게 되었습니다. 기차역 앞에는 벌써 그분이 유명인인지라 많은 사람들이 취재를 하기 위해서 또 보기 위해서 대기하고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차역에서. 근데 기차역에 딱 도착하자마자 이 슈바이처 박사님이 그 기차에서 내렸습니다. 근데 출구로 나오다가 갑자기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꺾어서 막 뛰어가더니 나이 많은 할머니의 트렁크를 받아가지고 기차 안까지 다시 들어가서 그 할머니를 앉히고 짐을 그곳에 딱 두고 그렇게 내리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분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오더니 인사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늘 하던 습관 때문에 저도 모르게 그렇게 행동을 하고 예, 이곳에 이제 좀 늦게 도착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어, 신문 기자가 그 모습을 딱 보더니 너무 감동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신문 예, 어떻게 실렸냐면은 슈바이처 박사는 인격조차도 완벽한 분이다. 인격조차도 너무너무 좋은 분이다라고 그렇게 어, 글을 실었어요. 그러자 이제 슈바이처 박사님이 어떤 분으로 되냐면은 많은 사람들을 돕고 이렇게 하는 분으로도 유명했지만 그 이후로는 남을 섬기는 마음, 그 섬김의 자세가 아주 높게 평가되고 사람들이 본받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슈바이처 박사님의 이러한 아름다운 마음과 인격이 과연 어디에서 나왔을까? 어디서 나왔을까요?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은 하늘의 아들이시지만 섬김을 받기 위해서, 높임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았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평소에도 남을 섬기는 마음으로 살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 오늘 말씀이 나온 배경 앞으로 쭉 돌아가서 보면 서로 높은 자리에 앉으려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하물며 부모님까지 대동해요. 부모님까지 와서 우리 아들이 이렇게 있는데 예수님 제자지 않습니까? 얘들을 좀 예수님이 왕이 되면 높은 자리에 좀 앉게 해주십시오라고 막 청탁을 하고 막 그렇게 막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걸 보더니 아, 얘들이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구나. 그게 아닌데 라고 하시면서 뭐라고 막 얘기하시냐면은 자신도, 예수님 스스로 자신도 내가 높임을 받기 위해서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오늘 말씀 읽었죠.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대속물은 뭐냐면은 대신해서 내가 죄를 지고 죽는 걸 얘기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죠? 그러기 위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면서 나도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섬기러 왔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였어요. 그리고 여러분 알다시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며칠 전에 예수님이 어떤 모습을 보였냐면은 정말 진정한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유월절 날이었어요. 그날 저녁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고는 그들에게 어떻게 하느냐면 이렇게 지시하는 거예요. 얘들아, 제자야, 누구누구야, 가서 대야하고 수건 좀 가지고 올래? 그러시더니 그걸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허리에 다 수건을 이렇게 딱 두르시고, 그리고 손을 팔을 딱 걷으시더니 얘들아, 발 다 내밀어봐. 내가 발을 다 씻어줄게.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제자들 발을 씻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알다시피 남자들 고개 드세요. 휴대폰은 나중에 봐. 나중에 얼마든지 볼 수 있어. 얼마든지. 어, 말씀에 집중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말씀에 집중해야지. 평소에 말씀 안 보잖아. 안 듣잖아. 오 분 설교는 들어야지. 폰은 집에 가 맨날 하는 거 아니야, 폰은. 어, 잠깐 쉬세요. 뭐 얘기하다 이랬죠? 예. 예수님이 그래서 제자들 발을 씻겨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유대 지역이 어떤 곳이에요? 지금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나라를 가보면은 땅이 어떠냐면은 사막 지역이 많고 막 광활한 대지 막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덥고 막 습하고 밤에는 춥고 날씨가 너무너무 안 좋아요. 먼지도 너무 많아. 이 당시엔 더 했겠죠. 도로도 잘 안 닦였고. 그러니까 발이 얼마나 더러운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도 여러분 발을 자기가 씻는 건 아니면은 남의 집에 가면은 다른 사람에게 발을 내 대신 씻어주는 사람보다 종의 신분, 그러니까 하인들이 하는 일이었어요. 근데 그 일을 누가 하시는 거야? 예수님이 하겠다라는 거야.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예수님 제자였던 수제자, 그 성격 급한 베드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 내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합니다. 내 발이 얼마나 꼬질꼬질하고 더러운데요. 이 더러운 발을 감히 나의 스승이신 예수님이 씻으신다고요? 말도 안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야, 베드로야, 네, 내가 너의 발을 씻지 않으면은 너하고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 제자로서 스승으로서 아무런 관계가 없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때요? 마음에 뜨끔하잖아요. 어? 그건 아닌데. 그러면 예수님 발만 씻는 것이 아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씻어주세요라고 베드로가 얘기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너희들 몸은 미리 씻었다. 다른 곳은 다 씻었으니까 발만 씻으면 충분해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이 친히 그 더러운 발을 열두 명의 제자들의 발을 다 씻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자기만 위해 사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절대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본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긍휼이 필요한 사람, 죄인이나 병자나 약한 자나 가난한 자를 섬기면서 그렇게 일생을 사셨어요. 섬기는 생활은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자기가 낮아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의 법칙은 어떠냐면은 낮추고자 하는 사람, 남을 섬기는 사람을 하나님은 높게 평가하시고 그 사람을 어떻게 더 높여주세요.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섬기는 삶의 모습을 누가 먼저 보이셨어요? 예수님이 사시면서 제자들에게 친히 보여주셨고 그 모습을 보았던 제자들조차도 어떻게 일생을 자기들이 남을 섬기며 사는 인생을 살았고 그 제자들, 예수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다시피 그분들의 삶을 보면서 지금은 뭐예요? 우리가 그분들의 발자취를 따라서 섬기며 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예요? 섬기는 삶을 살아요. 누구처럼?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제자들이 했던 것처럼 우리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뭐다? 성경에 얘기하죠. 오히려 낮아지고, 내가 낮추면 어떻게? 높아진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걸 꼭 기억하고 여러분, 예수님도 절대 여러분 대단한 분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거들먹거리고 하신 분이 아니에요. 친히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어줄 만큼 낮아지신 모습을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내년 여러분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이 서로 섬기면서 믿음으로 임원들도 그렇게 섬기는 마음으로 하고 회원들도 임원들 잘 따라서 우리 중등부가 내년에도 아주 아주 크게 부흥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한번 잠깐 한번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섬기는 모습을 친히 보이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제자들 또한 그것을 본받아 또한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우리도 그 모습을 보며 섬기는 삶을 살기를 또한 결심합니다. 결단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아 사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십일조 예물 하나님 앞에 하소연 드렸습니다. 위에서 한번 기도합니다. 드린 예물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 예물 드린 우리 친구가 있습니다. 이 딸의 삶을 주님 인도하시고 붙드셔서 날마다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주정헌금을 드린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 위에 주님 축복하셔서 이들의 삶이 형통케 하시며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본을 따라 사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말씀 제가 오늘은 전할게요.
뒤에 시간들이 좀 촉박해서 어, 오늘 처음 나온 친구들 어, 환영하는데 오늘 없죠. 어, 지난주에 와야 되는데 안, 어, 한 번 오고 안 온 친구 있는데 어, 꼭 그지? 책임지고 다음 주에는 데려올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 주 기도는 우리 동건 선생님 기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주 안내는 우리 지훈이 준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배 후에 성경 퀴즈 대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 적극적으로 좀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려요. 앞에 보면 여러분 간식 이렇게 다 진열해 놨죠. 굉장하죠, 그죠? 이게 여러분 십오만 원치예요. 어, 보기 이래 보여도 예, 굉장히 많습니다. 예, 팔십 개가 넘어요. 종류로. 그러니까 일 등, 이 등, 삼 등 여러분 다 선물로 돌아가긴 하는데 차등이 있겠죠. 일 등 하는 팀은 그만큼 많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기 부탁을 드려요. 그리고 예배 후에 우리 주, 주보 암송 있고, 그리고, 어, 전체 다 끝나면은, 어, 부장선생님 나오셔서 하시는 우리 가위바위보, 어, 묵찌빠 있으니까 꼭 기대하고 많이 참여해 주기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제가, 아, 우리 함께 우리 주기도문 하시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